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아파트 두 채를 가지고 잠깐 얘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죠? 서울 지역에는 아파트 값이 이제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 과연 사야 되는지, 어떤 언론에서는 지방은 지금 가격이 떨어진다, 서울 외곽도 가격이 떨어진다, 무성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제가 연초에도 유튜브 찍으면서 말씀드렸지만 올 6월달 이후부터는 최저점을 찍고 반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 금리가 올 6월부터 인하될 것이다 라는 거에서 조금 유보되면서 9월 이후로 좀 delay가 됐죠. 그러면서 국내 금리도 원래는 6월에 맞춰서 인하 시점을 잡았다가 미국 금리에 맞춰서 아마 9월 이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9월 이후에도 미국 금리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우리 한국은행에서 심도 깊은 금리 인하 정책을 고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이 기회다. 저가일 때가. 이런 것들이 계속 확산되면 지금 아파트 가격, 주택 가격이 떨어진 거는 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 경기가 안 좋아서 집값이 막 하락하니까 어떤 금리가 올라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심리입니다. 심리작용에 의해서 급락을 했는데 이 급락했던 것들이 이제는 불안해하는, 지금 사지 않으면 진짜 기회를 놓치겠다는 불안한 심리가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그 뒤에는 금리라는 큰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만 그 무거운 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지금 사지 않으면 내가 저가 매수가 기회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안양시 동안구에 있는 5억짜리 감정가 아파트입니다. 전용 18평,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25평형이죠. 25평형. 자, 지금 보시면 감정이 언제 됐나요? 경매가 2022년 11월이니까 감정이 언제 됐는가를 보시면, 네, 감정은 2022년 5월에 됐습니다. 2022년 5월이면 아파트 가격이 거의 꼭지점에 있을 때죠. 그죠? 꼭지점에 있을 때의 감정 가격이다 보니까 거의 5억 원 수준으로 감정이 된 겁니다. 당연히 유찰됐고, 자, 이때부터 아파트 가격이 급락하기 시작하죠. 당연히 또 한 번 유찰이 됩니다. 자, 그럼 요때는 낙찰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만 변경이 되면서 거의 얼마나 1년 3개월. 왜? 아파트 값이 떨어지니까 회수가 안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변경이 오래됐습니다. 어떤 소가 제기됐거나 했겠죠. 그리고 나서 또 진행된 또 한 번 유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왜 그런지. 2021년 7월달 4억 최고점을 찍은 게 4억 9천만 원. 4억 9천만 원. 그러다가 2023년 1월 달에 급락을 하죠. 급락을 한 시점이 언제냐? 금액이 5억 가까이 올라갔던 금액이 약 1억 이상 빠지면 3억 9천만 원대 거래가 됩니다. 3억 9천인데 여기서 살짝 반등했다 또 떨어지죠. 요 떨어진 시점이 2024년 2, 3월 요때입니다. 경매가 진행될 때. 자, 그러면 심리상으로 야, 이게 3억 7, 8천 이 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사야 돼? 3억 초반이면 내가 또 한 5천만 원 싸게 사는데, 그런데 뭐가 금리가 발목을 잡은 거죠. 불안한 겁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금리. 그래서 한 번 더 지켜보자. 자, 한 번 더 지켜보자라는 한 번 더 유찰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3억 8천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다면 층을 한번 볼까요? 3층입니다. 3층. 층도 좌우를 하겠죠. 얘가 지금 한 10층 정도 된다면 관심이 많아질 수 있는데 3층이에요. 3층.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있는데 전입일자만 있어요. 실제로는 누구? 소유자의 어머니다. 가족관계예요. 어머니가 사시는데 이 사람이 이 당시에 2019년도에 경매에 나올 줄 알고 전세 계약을 하고 대금을 지급했겠습니까? 계약서는 지금이라도 만들 수 있겠죠. 2019년으로. 하지만 그 당시에 입금한 내역, 현금 지급 내역이 없다면 의미가 없죠. 그리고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보다 후순위입니다. 명도 대상이죠. 얼마든지 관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금액이 얼마인지 간에. 하지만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거 뭐지? 의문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한 번 더 유찰됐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분명히 낙찰이 되겠죠. 그죠? 많이 몰릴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아파트가 한 번 유찰됐다 해서 100%니까 아니고 한 번 유찰되니까 관심 있다 하지 마시고 100%대부터 관심을 가지고 그 당시에 감정가 당시의 시세, 지금 현재 시세, 최저가, 최고가, 그리고 현재 시세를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입찰에 응하는 타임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도를 볼까요? 주변에 신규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 아파트가 몇 년이 됐느냐? 사용 승인이 99년이에요. 그럼 26년, 이제 26년 됩니다. 근데 단지가 작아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특히 재건축을 할 수 있을까? 지금 특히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올라가는 이유가 첫 번째 뭡니까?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코로나가 터지면서 발생하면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해외에 나갔다가 들어오지 못하는 공간을 국내 근로자들이 메꾸다 보니까 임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한번 올라간 임금은 잘 떨어지기 힘듭니다. 거기다가 철근이라든지 기타 레미콘, 원자재 가격도 많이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평균 분양가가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럼 조합원들이 내가 분담해야 될 분담금이 얼마가 되느냐? 처음에는 30평대 3억, 5억 하던 게 지금 7억, 9억, 10억까지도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 못해, 안 해. 시공사들도 과연 이게 얼마까지 더 올라갈까? 지금 책정을 했는데 더 올라가면 우리 수익이 남어? 안 한다는 거죠. 이 물건이 주변의 아파트들이 계속 개발돼서 신규 아파트 들어오면 그 고점 대비해서 내 물건도 같이 따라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5년에서 10년 된 아파트들이 아마 많이 치고 먼저 올라갈 것이다. 왜? 신규 아파트가 없으니까. 26년 된 아파트 깨끗합니다. 물론 주변이 다 재개발이 되면 향후 개발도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봐 주셨으면 합니다.